수고 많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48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의회운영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자, 그럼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일정을 나누어 드린 유인물대로 하고자 했으나 부득이한 사정이 생겨서 첫 번째 안건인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선임건은 다음 회의로 넘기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제 첫 번째 안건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선임건은 다음 회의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사일정 제2항 의회사무국 소관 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예산안에 대하여 의회사무국장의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회사무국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의회사무국장 송건섭입니다. 보고에 앞서 팀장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제9대 이제 후반기 저희 의회운영위원회가 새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예, 위원님들 이렇게 모시게 되어서 굉장히 반갑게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제시의회 소관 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예산서 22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세입 예산입니다. 공용 차량 매각 대금으로 734만 7천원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224페이지 세출 예산입니다. 기정에 45억 5,877만 8천원에서 2억 7,501만원 삭감된 42억 8,376만 8천원 편성하였습니다. 그 세부 내역으로는 의정활동 지원에 따른 의정활동비에 7,680만원 증액된 2억 8,800만원 편성하였으며, 후반기 원구성에 따른 의원실 이전과 안내판 제작에 따른 사무관리비를 520만원 증액한 7,456만원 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2층 회의실 LED 전자현수막 설치를 위한 시설비로 1,800만 원 신규 편성하였고, 의원 명패 제작과 의원실 표찰 제작에 사무관리비 380만 원 증액된 2,762만 4천 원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행정운영경비로서 임기제 공무원 퇴사에 따른 인건비로 2,618만 9천 원 감액한 23억 5,362만 8천 원 편성하고, 이중 편성된 편성에 따른 공무원 연금 부담금 3억 5,321만 1천 원 전액 삭감하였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기록관리를 위하여 회의용 녹음기 2대 구입에 따른 자산취득비로 60만 원 신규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거제시의회 2024년 제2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안 설명한 내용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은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영교 의원님.
예, 국장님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청사 유지보수 관련해서 시설비 부대비 회의 LED 전자현수막 설치가 있습니다.
예.
몇 개를 지금 할 거고 위치는 어디를 지금 잡고 있습니까?
요거는 저희들 2층 회의실에, 예, 회의할 때마다 저희들 현수막을 제작을 하고 하니까, 예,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예, 거기 제작하는 그런 예산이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예, 의장실 그 의장 자리 뒤쪽에, 예, 그쪽에다 설치할 겁니다.
네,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우리 그 연금 부담금 관련해 가지고 상당 부분이 지금 삭감이 됐습니다.
예, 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게 저희들 지금 연금 부담액을 저희들이 이제 국가에서 50% 부담하고, 이제 개인이 이제 50% 이제 그 부담하는 그런 부분인데, 국가 부담 부분을 갖다가 저희 의회 공무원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 의회에서 편성을 했는데, 이게 행정과에서, 예, 전체적으로 같이 편성이 돼가지고 이중으로, 예, 이게 편성이 되는 바람에 저희 부분들은 삭감하는 걸로 그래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행정과의 예산하고 우리 지금 집행부하고 시의회는 별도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있고 저쪽에서 삭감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요거는 이제 저희들 저희들 의회가 실질적으로 이제 인사권은 독립이 됐는데 예산 부분에 있어서는 명확하게 그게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다른 거는 이제 저희들이 뭐 그 의회에서 자체 편성을 하는데 요 부분만 예, 전체적으로 이제 행정과에서 편성하는 걸로 그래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연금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집행부에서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국가 이제 보조금 자체가 없어져서 이제 그 관련해서 저희는 없애고 행정과 거를 그대로 쓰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예, 이중으로 이제 편성이 됐기 때문에 그쪽에서 대신 납부를 하기 때문에 저희들 필요 없다 이거요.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질의 답변 시 혹시 개수 조정할 사항이 있으시면 앞에 놓인 개수 조정 조서에 기재하셔서 나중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의원님 질의 있습니까? 아, 국장님, 저도 아까 궁금했는데 김영교 의원님이 질문을 잘 하셨고, 그럼 인건비는 우리가 자체 편성하고 연금은 연금만 행정과에서 한다 이 말입니까?
예, 예. 연금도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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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건강보험은 또 우리 여기서 하잖아요.
예, 예, 요것도 저희들이 해도 되는데 이제 저쪽에서 전체적으로 편성이 돼 가지고 앞으로는 연금 부담금만큼은 이제 저쪽에서 계속 하겠다 해가지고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그래요. 뭐 특별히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거는. 예. 그래 해도 뭐 저희들은 뭐 거제시 전체적으로 예, 예산을 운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무리는 없다고 봅니다.
예, 그렇긴 합니다만.
예, 예.
네, 일단 알겠습니다. 예, 다른 질의가 없습니까? 예, 질의가 없으므로 의회사무국 소관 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 심사 종결을 선포합니다. 지금부터 개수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수 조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개수 조정이 없으시면 의사일정 제2항 의회사무국 소관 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